특검팀이 드림팀을 호출을 했습니다.
한국거래소와 금융감독원, 예금보험공사, 국세청 등으로부터 자금과 재산 추적 전문 인력을 파견을 받았다고 합니다. 삼부토건 주가 조작 건진법사 및 통일교 청탁 의혹 등에 투입이 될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.
삼부토건 주가 조작은 아마도 수천억대, 건진법사는 각종 이권에 개입을 한 다음에 김건희랑 논아먹은 사람 아닙니까? 이권에 중개를 한 사람이 건진이기 때문에 나올 게 어마어마할 거예요. 통일교는 캄보디아 연결권만 해도 2조 원이라면서요. 통일교를 건드리게 되면 의심해 왔었던 국제적 조직부터 시작해서 AOD 사업을 통한 캄보디아, 어디 캄보디아만 좋겠어요. 어마어마한 국제적인 돈의 흐름을 찾을 수 있는 계좌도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이 돼요. 이걸 검사들한테 시키면 압력을 받을 수 있으니까 평생 이것만 파왔던 전문가들.
네.
금융감독원 고액 예금부터 해외 송금 이런 거 볼 거고요. 예금보험공사도 예금 관련된 데이터들 점검할 거고요. 국세청은 말할 필요도 없지. 그러면 진짜 의외의 가지가 생긴다는 거죠.